물 넘겼어요.
오, 나갔어.
이거 어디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?
<laughs>
뭐가 맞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?
네.
맞을까? 안 맞는데?
피디님 이거 한번 시간을 잠깐 주셔야 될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이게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가는 거 혹시 배우셨어요? 올라가는 길, 궤도 이런 거?
궤도는 따로 안 배웠는데.
안 배우셨어요?
예.
이게 왜 자꾸 안 맞냐면요.
네.
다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립 잡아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좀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들었다가 헤드가 공에다가 이렇게 와서 땅 이렇게 찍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맞아야 돼요. 다시
우드가 어렵군요.
다시 공 조금만 더 끝까지 보시고요.
네.
다시 한번 쳐보세요. 다시 괜찮아요. 다시 한번 쳐보세요. 이게 지금 맞추는 요령이 없어서 그런 거지, 요령만 좀 생기면 자신감이 붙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요령이 없어서 잘 생각이 어려우니까 좀 소극적으로 좀 오는 건데.
네. 좀 대범하게 해볼까요?
네. 다시. 자, 조금만 더 내가 조금 더 공을 좀 이렇게 찍는 거예요.
찍는다. 그리고 빈 스윙으로 한번 해볼게요.
네, 찍는 거예요. 네. 그렇죠. 네.
<laughs> 아, 뭐야. 이렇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.
잠시만요. 어드레스 하시고요. 헤드가 지금 좀 닫혀 있거든요. 이렇게. 네. 그러니까 이게 일자가 지금 안 맞았어요.
좀. 네.
일자 아니에요?
이게 일자예요. 일자를 좀 알려드릴까요?
네.
그러면 잠깐만 이쪽에서 그립 잡아보세요. 여기 댈게요. 이렇게 여기 바닥에다가 선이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대면 이게 일자예요.
네.
이렇게 일자가 될 때 중요한 게 그립 끝이 내 왼쪽 허벅지 안쪽에 있어야 돼요.
네.
그렇죠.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되면 일자가 안 맞죠?
이거 제 눈엔 일자 같은데?
일자 같아 보이세요?
네.
이게 일자예요.
아, 약간 사선이네요?
이게 맞는 열려있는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게 일자예요.
조금. 아, 그래요?
네, 이렇게 한번 보세요.
여태까지 닫혀서 쳤네요.
네,
이거예요, 그러면?
공 반개만 우측으로 올게요. 이렇게. 네, 네, 이렇게. 그렇죠.
아, 이거예요?
네, 오케이, good shot.
아, 조금만 열었더니 나가네요.
네, 다시 한번 또 쳐볼게요.
근데 얘 왜 이렇게 날 두렵게 하는 거지?
안 맞아서 그래요. 그러니까 안 친해서 그래요. 우드랑 친해져야 돼요.
응.
네.
친해지자. <laughs>
이 볼 위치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.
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왼발 안쪽 정도, 요 정도를 그냥 편하게 좀 잡으시면 돼요. 드라이버는 요 정도. 그리고 이제 우드 같은 경우는 반 개 정도에서 한 개 왼쪽, 그럼 오른쪽, 그러면 요 정도, 네, 공 한 개 정도, 한 개나 반 개 정도.
공 한 개 정도? 아.
그리고 이제 아이언이나 우드마다 이제 한 크게 오차가 있지는 않아요. 한 반 개에서 한 개 정도씩 조금 조금씩 옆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.
네.
네.
아, 그러면은 우드 다음에 5번이다.
네.
아이언 5번이다. 그럼 조금 더 안쪽이고 이런 식으로?
네. 그렇죠. 조금 더, 그렇죠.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.
그럼 9번은 완전 이쪽이에요?
아니에요. 9번은 거의 내 몸 가운데, 중앙 가운데에서 많이 오른쪽으로 벗어나지는 않아요.
아.
그러니까 거의 공 위치들이 가운데에서 살짝 좌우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지, 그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많이 가지.
네. 오른발 쪽으로 막 가진 않아요?
그러니까 오른발 쪽으로 가는 거는 있어요.
네, 어떤 게요?
뭐 어프로치 아세요?
아, 네.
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이제 볼 먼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오른발에 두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는 중앙에서 한 반 개 정도 왼쪽, 반 개나 한 개 왼쪽을 두고 샷을 하시면 돼요.
아, 어프로치 아니면은 그냥 다 이쪽으로?
네. 거의 그냥, 예, 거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. 편하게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지금도 다시. 그렇죠. 이렇게 두시고요. 헤드. 오늘 좀 이렇게 꼭 좋은 습관을 고치셔야 되는 게 헤드 똑바로 놓는 법이에요.
네.
네.
아, 저는 헤드가 일자가 당연히 똑바른 줄 알았죠.
네.
일자로 나가야지 탁 나가는 거 아니에요? 약간 열어놔야 된다는 거를 배웠네요.
그쵸, 그쵸. 네.
중요한 점을 좀 배운 것 같습니다. 공 위치에 대해서 그게 되게 작은 거지만 엄청 큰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물 넘겼어요.
오, <laughs> 나갔어.
이거 어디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?
<laughs> 네, 이게
연다고, 이거 좀 연다고 이렇게 나간다고?
그 하나 더 있어요. 공 위치. 공 위치가 너무 왼발에 있으면 뒤에 매트를 맞고 공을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공이 이렇게 떼굴떼굴 굴러간 게 공부터 맞지 않고 여기 맞고 맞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공 위치가 중요하구나.
네, 헤드 페이스를 올바르게 놓고 공 위치 또 올바르게 놓고.
네.